병원에 와서 엑스레이를 찍으면 골절을 다 찾을 수 있냐? 이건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긴가민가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안에 이런 해면골만 좀 손상을 받은 경우에는 씨티에서도 안 보이거든요. 한 번의 큰 외상은 아니지만 반복적인 아주 약한 자극으로 인해서 뼈가 스트레스에 의해서 골절이 되는 거예요.
마디 마디 속 이야기, 우리 동네 정형외과.
정형외과 두 분은 부러져 본 적 있어요? 아, 아니,
이빨 부러져 본 적 있어요. <laughs> 치아가 부러져 본 적 있습니다.
나 손목이 부러져가지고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인턴 때
인턴 때.
인턴 때.
꽤 고생 많이 했죠. 뭐 골절 돼보신 분들은 뭐 아실 수도 있지만 골절되면은 어떤 느낌일까? 일단 기분이 굉장히 <laughs> 구립니다. <laughs> 그리고 너무 아파.
제가 최근에 부러져 봤거든요. 음. 그래서 얘기를 시작한 건데, 저는 뭐 하다 부러졌냐면 아령 두 개를 이렇게 한 손에 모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려다가 아령이 부딪히는 순간 그 사이에 손가락 딱 끼면서 딱 했는데 그 순간 딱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 부러진 것 같은데. 출근해서 바로 방사선 투시 장비를 이렇게 대봤죠. 아니나 다를까 부러졌더라고요.
음, 나 얼마 전에 또 꼬리뼈 부러졌어.
아, 맞네
나 많이, 나
아, 맞네. 뼈 약하네.
맞네.
골다공증이냐.
<laughs> 그 어디 잘못 앉아서 부러진 거였지 그때.
<laughs> 잘 부러지네. 응. 푹신한 소파인 줄 알고 앉아, 앉았는데 구린 기분이 들면서 <laughs> 극심한 통증을 느껴 내가 쓰러졌지.
뭐.
<laughs>
어, 구린 기분이 들었어?
<laughs> 진짜
<laughs>
어.
진짜 구린 기분이 들었어요.
이렇게 딱 다쳤을 때 골절이라는 게 의심이 강하게 들 수 있는 그런 징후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꼬리뼈 이런 거는 약간 느낌밖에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이렇게 눈에 보이는 부위라면 이거 팔이, 팔이 부러졌다 뭐 일단 뭐 통증이 있을 거고, 근데 일단 부어요 무조건.
느낌이요? <laughs> 구린, 구린 느낌. 음. 음.
그게 가장 중요해요. 골절이 됐는데 안 붓는 거는 골절이 아닌 거예요. 왜 그러냐면 부러지는 순간 거기 있는 지혈이 잘 되지 않는 그 혈관이 찢어지면서 출혈이 발생을 하고, 또 골을 싸고 있는 골막에서도 피가 나기 때문에 피가 나면 이렇게 붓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멍이 들면서 부어오른다 그러면은 일단은 뭔가 안에서 이제 찢어지거나 부러지거나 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부었느냐 안 부었느냐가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한 것 중에 일단 하나일 수 있겠죠.
그런 적 있잖아요.
그건 누구나 아는 거.
우리 이제 식탁 모서리나 침대 모서리에 발가락 탁 부딪히는 거 있잖아요. 그때 막 엄청 아프잖아요. 아, 이거 부러졌나? 라고 생각될 때가 누구나 한 번씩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때 우리가 이제 골절을 강하게 의심하는 거는 멍이 들어서 약간 퍼렇게 됐다. 멍이 들었다는 거는 이제 피가 많이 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골절됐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진료를 보기 시작하는 거죠. 색깔의 변화도 골절을 생각하는 중요한 그런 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 다 알려주면 우리 뭐 먹고 살아?
아니, 환자분들이 알고 오셔야, 알고 오셔야지.
이거 뭐 진단법을 지금 다 알려주면 이게.
알고 오셔야지, 알고.
구독!
골절이 있어서 뭔가 이제 체중을 지탱하거나 움직임을 유지하는 메커니즘에 손상이 생긴 경우엔 동통이 생겨요. 예를 들자면 뭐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그러니까 발을 구성하는 뼈 중에 중족골이라고 있습니다. 이 뼈들은 부러져도 겉으로 티가 잘 안 날 수 있어요, 실제로. 근데 체중 실을 때 아파. 그러면 부러졌을 가능성이 있죠.
음.
오늘도 뭐 십 대인데 멀쩡하게 걸어 들어와서 근데 왜, 왜 왔어요? 그랬더니 뭐 정강이가 아프대요. 만지면 너무 아프, 아프다.
음, 음, 음.
골절인 것 같아가지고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멀쩡하게 걸어 들어왔잖아. 그럼 아닌 걸 알지. 왜냐면 거기 정강이가 골절이 돼. 금이 가도 절대 걸어 들어올 수 없거든요. 특히 정강이 같이 큰 뼈는 부러지면 못 걸어와요, 아파서. 근데 엄청 붓고 다리가 골절되면 걷기가 일단 어렵다. 멀쩡하게 나는 걸을 수 있는데 만지면 아프다. 그러면은 이제 골절이 아닐 확률이 높은 거죠.
애매하면은 찍어보는 게 맞는데, 병원에 와서 엑스레이를 찍으면 골절을 다 찾을 수 있냐? 뭐 대부분은 환자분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음.
사진 찍었는데 왜 골절을 몰라요? 이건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긴가민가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갈비뼈 제일 어려워.
음. 그게 왜 그러냐면은 골절이 되더라도 뼈가 제자리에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 뼈 자체가 여기저기가 복잡하게 얽혀 있는 뼈 같은 대표적인 갈비뼈인데 주변에 뭐 다른 게 많거나 그러면은 골절선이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골절을 모를 수 있죠, 처음엔.
뼈라는 게 이렇게 대나무 같아가지고 겉에는 이렇게 딱딱한 뼈가 있고 이게 피질골이 있고 안에는 이렇게 격자무늬로 된 해면골이라 그래서 얇은 벌집 구조가 돼 있는데 그 안에 이런 해면골만 좀 손상을 받은 경우에는 씨티에서도 안 보이거든요. 애매하면 저희가 이제 과잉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 환자분이 이상하게 아파하고 진짜 몇 달 있다 발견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필요하면 이제 그런 다른 정밀한 검사를 통해서 이제 발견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죠. 이제 그런 거는 저희도 어려운 경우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다고 집에 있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진단을 좀 받아보는 건 필요하긴 하겠죠.
아주 경미한 진짜 속에만 부러진 그런 골절이 있을 때 모르고 이제 쓰다 보면 그게 이제 어긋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엠알아이로 좀 미리 찾아내면 좀 더 빠르게 이제 그런 일 없이 이렇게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엠알아이도 골절에 이제 촬영을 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스트레스 골절이라고 해서 한 번의 큰 외상은 아니지만 반복적인 아주 약한 자극으로 인해서 뼈가 스트레스에 의해서 골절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알 수가 없어요, 본인이. 뭐 얼마 전에도 쿠팡 배달원인데 삼 개월 동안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
음.
근데 뭐 딴 데를 돌아다녀도 뭐 모른다 그랬대요. 그래서 이제 찍어보니까 골반뼈 중에 하나가 이제 골절이 된 거죠. 그게 보니까 스트레스 골절인 거죠. 일단 너무 내가 무리를 해서 일을 했는데 뭔가 어디가 아프다 이래도 이제 골절이 사실 생길 수가 있는 거라 꼭 외상과 연관이 또 없는 경우도 있어요.
특수한 골절 중에는 이제 척추 골절이 약간 특수하죠. 척추 골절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한테 많은데, 뭔가 넘어졌다 혹은 넘어지지 않았어도 갑자기 허리나 등이 너무 아프다, 뼈가 납작해져 있는 게 엑스레이 보인단 말이죠. 이게 납작해져 있으니까 분명히 찌그러진 골절, 압박골절인 건 맞는데 이게 언제 생겼냐는 말이죠. 새로 생긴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옛날에 생겼다가 모르고 지나갔거나 아니면 이미 붙어버린 그런 거일 수 있거든요.
그게 이제 계속 진행을 해서 좀 쭈그러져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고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진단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엠알아이가 꼭 필요한 거죠.
엠알아이를 미리 찍어서 뭐 보조기를 미리 채운다거나 아니면 골다공증 치료를 빨리 시작한다거나 이러면은 허리가 굽거나 등이 굽는 거를 좀 빨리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치료 시기를 놓치면 흔히 얘기하는 꼬부랑이 돼버리시거든요.
알림 설정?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골절이 의심됐을 때 우리가 이제 어떤 처치를 해야 되잖아요.
일단 부어오르기 때문에 찜질을 해야 돼요. 이것도 잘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핫팩을 막 갖다 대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부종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얼음팩을 일단 대주는 게 좋겠고,
그러니까 덜 붓게 하는 게 핵심이라서 덜 붓게 하려면은 좀 심장보다 높이 들면 좋습니다. 그리고 뭐 거기서 하나 더 할 수 있다면 압박붕대 같은 거를 좀 감아서 살짝 압박을 하면 좋습니다. 그렇다고 압박을 한다고 너무 세게 압박을 해서 피가 안 통하게 하면 큰일 나겠죠. 또.
그래서 이런 거를 종합해서 라이스라고 하거든요. 알 아이 씨 이. R은 이제 쉬는 거죠. 골절됐는데 뭐 쓰다 보면 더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리고 I는 이제 아이싱도 되지만 immobilization이라고 해서 고정하는 거, 부목되는 거. C는 컴프레션이라고 이제 약간 압박 붕대를 하고 이제 압박을 해서 많이 부어오르는 걸 방지하고, 그다음에 E는 이제 elevation이라고 해서 다리를 들고 있으면 붓기가 빠진다.
그 골절이 의심되는 상황 같은 걸 말씀을 드렸지만 최대한 의심이 되면 빨리 병원에 와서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